자, 지금 에이치엘비가 아, 계속 구만 원대죠. 계속 구만 원대에서 어, 흐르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수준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죠. 자, 이 지금 어, 시장이 평가하는 게 이 정도로 어, 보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좀 이상하죠. 어, 유무상증자는 에이치엘비만 어, 진행을 했죠. 에이치엘비만 진행했는데, 자, 생명과학은 어, 유무상증자를 하지도 않았는데 왜 에이치엘비하고 어, 똑같이 사 퍼센트 수준 하락을 하고 있을까? 자, 이 부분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이렇게 이런 관점에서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어, 지금 유무상증자하고 관계없죠. 자, 관계없는데 흐름은 똑같습니다. 움직임은 사 점 이육, 사 점 이육 똑같죠. 자, 이렇게 움직인다는 것은, 자, 첫 번째로, 어, 첫 번째 관점에서 좀 본다면, 자, 생명과학 주주 입장에서 보면, 자, 오늘 같은 흐름은 상당히 억울할 수 있습니다. 자, 나는 유무상증자가, 어, 이렇게 시장에서 보통 하면 어떤 종목이 아무리 좋은 종목이 하더라도 웬만하면은 거의 대부분은 이렇게 초반에는 악재로 작용합니다. 아, 주가 희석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런데 생명과학은 나는 하지도 않았는데 왜 나까지 뜨-, 어, 끌어들여서 에이치엘비 흐름하고 똑같이 가져가냐, 이런 불만이 나올 수 있겠죠. 자, 이런 불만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단기적인 시각으로 보면은, 어, 그렇게 좀 생각이 되겠죠. 아, 억울하다. 어, 왜 나만? 나는 아닌데 어, 나까지 왜 끌고 들어가느냐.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다시 또 생각을 해보면은 다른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자, 이로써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는 어, 따로따로 볼 이유도 없다. 그냥 얘 둘이는, 어, 그냥 샴 쌍둥이구나. 그 부분을 오늘 딱 입증을 해주는 겁니다. 오늘 가-, 어, 같은 경우에, 어, 흘러가는 방향 자체가, 자, 이제부터는 너는, 어, 네 갈 길 가고 나는 내 갈 길 가련다. 이제, 예, 빠이빠이 하자. 어, 그런 흐름이 만약에 나타났다 그러면 이제 뭐 에이치엘비가, 어, 예를 들어서 지금은 이렇게, 어, 유상증자 뭐 이런, 어, 주가에서 뭐 이런 식으로 시장이 해석을 하면서, 어, 주가가 좀 눌림을 당하고 있지만, 지금 앞으로를 보면은 나올 만한 호재들, 앞으로 기업 가치가 변화 생길 만한 이 좋은 쪽으로 변화가 생길 만한 부분들이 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에이치엘비가 상당히 많이 있죠. 자, 그런데 그런 호재들이 나와서 만약에 이번 어, 유증 기간이 뭐 언제까지 이게 어, 주가가 좀 시달림을 받을지는 모릅니다. 아, 모르겠지만 어, 이런 부분이 이제 어느 정도 어, 좀 충격 흡수가 되고 어, 이 부분이 이제 어, 시장에서도 어, 뭐 그렇게 나쁜 건 아닌가 보다. 이 정도 내렸으면 주가 이제 반영을 뭐 한 거다. 이렇게 반응을 하고 어, 이제부터 또, 어, 다시 예, 흘러간다 그러면 어, 그렇게 흘러가다가 만약에 이 에이치엘비 이제 에프디에이 승인 신청하고 이런저런 어, 뭐 좋은 소식들이 나올 만한 것들이 좀 많이 있죠. 어떤 데이터가 나온다거나 옵디보와의 이런 소식이 또 나온다거나 이런 좋은 소식이 나타나서 에이치엘비가 만약에 크게 상승을 한다고 가정을 한다 그러면 오늘 너는 너 갈 길 가고 나는 내 갈 길 가련다 이렇게 가다가 좋은 소식이 나왔을 때는 야, 우리는 어, 가족이잖아. 우리는 같은 방향으로 이제까지 계속 갔잖아. 어, 지금 그렇게 좋은 호재가 나왔는데 에이치엘비 너만 십 퍼센트 올라갈 거야. 생명과학 나도 같이 가야지. 이렇게 하면은 어, 좀 말이 안 맞겠죠. 자, 그래서 이제 좀 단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생명과학 주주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수 있다. 그러나 장기적인 관점에서 에이치엘비가 잘 될 수밖에 없다라고 믿음이 있는 투자자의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결국은 에이치엘비가 잘 돼야지 생명과학은 같이 따라가는 거죠. 어, 같이 잘 되는 부분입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에이치엘비가, 어, 에이치엘비만의 호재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연동이 되어 있다, 연동이 되어서 같이 움직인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유상증자를 하고 안 하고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어, 주가의 희석 정도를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에이치엘비와 생명과학은 완전히 큰 차이가 있는데 그런 걸 무시하고 에이치엘비 형님, 어, 이만큼 떨어졌으니 이 아우인 나도 이만큼, 어, 의리를 지켜서 같이 가겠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좋은 소식이 이, 나와서 이제 쭉쭉 올라간다고 하면은 지금 이런 비율이 이제는 좀 시장에서 자, 이 정도 뭐 사분의 일 정도 시가총액 비율은, 어, 좀 적정한 것 같다. 여기에서 같이 움직이면 될 것 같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제 에이치엘비가 어떤 호재가 나와서, 어, 좋은 방향으로 움직인다. 그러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자체적으로 호재가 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유증의 유무 상태인데도 같이 움직였으니, 자, 그 이후부터는 방향은 거의 샴쌍둥이처럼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본다면 어, 단기적으로는 좀 기분이 좀 언짢을 수 있고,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자, 그러면, 어, 향후에 정말 좋은 소식이 막 터져 나오고 기업 가치가 급변을 할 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당연히 같이 올라가겠지, 어, 이런, 어, 방식으로, 어, 이런 시각으로, 어, 바라볼 수, 어, 있는, 어, 거의 확실한, 어, 그런 상황이 오늘, 어, 증명이 됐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창구를 보면은 매매 창구는 좀 다릅니다. 에이치엘비는 자, 지금 보면은 그렇게 괴롭히던 이 신한투자하고 엔에이치증권사에서 들어왔죠. 신한은 오전에 팔만, 사만 팔천 주 정도 아주 낮게 시작했을 때 싹 끌어가 버렸습니다. 싹 끌어가 버렸죠. 자, 이렇게 가져갔고 아마도 외국인일 가능성이 좀 큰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메릴하고 모간 이런 거는 뭐 별로 신경 쓸 거 없습니다. 이런 부분은 뭐 여기서 좀 가져가고 여기 좀, 어, 어, 매도를 했죠. 자, 그리고 꾸준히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 이 대신증권에서는 좀 대신증권이 주로 장기적인 부분을 보고 투자하는 증권사가 아닙니다. 아주 단기적인 시각으로 투자하는 증권사로 유명하죠. 자, 이 단기적인 시각을 가진 대신증권에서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계속 매도죠. 매도, 매도, 매도. 계속해서 매도. 시작부터 지금까지 매도입니다. 자, 그리고 계속 이제 이 매도로 일관하던 엔에이치신한 짝꿍으로 활약을 하던, 자, 여기에서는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자, 여기에서 매수가 들어온다는 부분은, 아, 이 부분은 뭔가 이 단순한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이 이 들어오는, 어, 그런 창구로 보기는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까지 이 에이치엘비를 쭉 관찰해 본 바로는 그렇죠. 자, 지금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어, 단 한 차례도 매도 없이 계속 매수를 하고 있죠. 자, 지금은 엔에이치 십만 주 넘게 올라, 올라가고 있죠. 자, 그러고, 어, 삼성증권에서는 뭐 샀다 팔았다 좀 관망하는 수준이고, 대신이 매도, 엔에이치가 매수, 오늘은 짝꿍이 이렇게 좀 이어지고 있는, 어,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어, 봤을 때 이 대신이 개인일지 이 외인일지 기관일지 예, 알 수는 없습니다. 엔에이치도 알 수 없지만 이 창구의 모습으로만 봐서는, 어, 그렇게 나쁜, 어, 상황은 아니지 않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생명과학을 보시면 창구가 좀 다르죠. 어, 엔에이치에서는 또 여기서는 계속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미래대우 쪽에서 좀 들어오고 있죠. 자, 미래대우 쪽에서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자, 미래대우 쪽은, 어, 지금 보통 개인들이 많이 사용하고 또 이 세력들이 많이 사용을 하는 증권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들어오고 있고, 어, 지금은 많이 들어오지 않고 있죠. 그러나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에서 팔고 엔에이치에서, 어, 매도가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신한 쪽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증권사의 이런 포지션은 다르죠. 어, 키움 쪽에서 들어오고 있고 포지션은 다르지만, 어, 지금 매수 매도의 이 창구는 다르지만, 어, 주가의 흐름 자체는 거의 뭐 쌍둥이 수준으로, 어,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지금, 어, 전체적인 시장은 이 코스닥 외인 기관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쌍끌이 매수 들어오고 있고, 어, 거래소는 외국인이 지금은 조금 주춤하지만 계속 오늘, 어, 꽤 큰 폭으로, 어, 매수가 들어오고 있죠. 자, 이 부분은 이 삼성전자 쪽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쪽도 아주 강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자, 제약바이오도 에이치엘비 그룹을 제외하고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은 흐름이죠. 자, 주주 입장에서 보면은, 어, 상당히 좀 마음이 아픈 상황입니다. 뭐 그 부분은 어쩔 수가 없죠. 자, 그렇지만 이런 단기적인 이런, 어, 단기적인 시각으로 봤을 때 이런 악재가 나왔을 때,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로 이제 지금은 정말 힘든 시기입니다. 정말 힘든 시기지만 이제는 정말, 어, 믿음을, 어, 가질 거냐 아니면, 어, 믿음을 가지지 못할 거냐, 어, 그런 관점에서의, 어, 시각으로, 어, 결정이 된다. 어, 내 손가락은 어떻게 움직일까 이렇게 결정이 된다라고, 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어, 지금 주가 상승의 요인을 찾아보기는, 어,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항상 오늘 시장에서도 봤듯이 오늘 대부분 투자자들은 오늘 우리나라 증시 상당히 많이 하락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지금 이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죠. 자, 이런 것처럼, 어, 에이치엘비에서도 어떤 흐름이 나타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어, 장이 딱 끝났을 때 지금 이 에이치엘비의 이 신한과 엔에이치의 이 매수가 어떤 세력들이 들어왔는지, 대신에 매도가 어떤 세력들이 나간 건지, 자, 이런 부분을 좀 확인하는 부분이 좀 중요해졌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뭐 좋은 흐름이 나타나는 가운데 지금 이 대규모 유증 때문에 좀 상당적인 박탈감이 좀 생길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지금 뭐 이왕 이렇게 진행된 부분 믿고 어, 장기로 본다라고 생각을 했다 그러면 얼마 전에 팔만 팔천오백 원도 한번 보고 왔죠. 자, 그리고 좋은 소식으로 한번 크게 올라섰다가 지금 이렇게 내려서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어, 장기적으로 약을 보고 기업의 가치 변화가 크게 일어난다는 그런 부분을 믿는다 그러면 어, 이 부분도 다 감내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어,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이제 한 시 반 정도 되고 있죠. 자, 계속 요 언저리에서 사 퍼센트 언저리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충격파가 뭐 며칠 동안 진행이 될지는 좀 두고 봐야 되겠죠. 오늘 하루로 마감이 될지 아니면 며칠간 더 진행이 될지, 자, 그런 부분은 시간이 해결해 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나 장기적인 관점에서 나는 약 나오는 거는 반드시 봐야 되겠다. 그렇다 그러면 싸게 주는 거죠. 나한테 주가를 싸게 준다라고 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조금 큰 마음을 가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